저 투탭이 사실 힘이 없으면 못 쳐요.
구자욱의 타구는 센터 쪽으로. 담장 바로 앞. 구자욱의 타구 이번엔 오른쪽. 높게 떠가는 이 타구는 담장 밖에서 뵙겠습니다. 사 승 육 패 현재 다승 공동 선두인데 다승 단독 선두를 원하는 스윙 삼진.
정말 원래 잘 쳤던 선수지만 정말 완성형에 가까운 선수가 되어가고 있는 구자욱 선수입니다.
예. 구자욱의 타구는 센터 쪽으로. 담장 바로 앞. 점프! 넘어갔어! 구자욱의 시즌 삼십이 호. 구자욱의 타구 이번엔 오른쪽. 높게 떠가는 이 타구는 담장 밖에서 뵙겠습니다. 구자욱은 플레이오프 직행을 원하고 있습니다.
선구안, 컨택, 장타를 만들 수 있는 능력, 패스트볼에 밀리지 않는 이 배트 스피드, 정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완성형 타자입니다.
스코어는 육 대 일.
지금 초구를 저렇게 쳤다는 거는 데스히팅을 했다는 거죠.
예. 점 적시타를 허용했습니다. 빠른 타구 순식간에 오른쪽 뒤로 담장 밖으로 사라집니다.
오.
갑니다. 높게 띄웠습니다. 멀리 갑니다. 이 타구도 담장 밖에 떨어집니다. 구자욱이 또 해냅니다.
구자욱이 밀어 때렸습니다. 이 타구가 왼쪽으로 그랜드슬램! 순식간에 경기를 뒤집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.